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말씀 키노트의 Pastor 데이빗입니다. 예수님을 만난 사람에 대한 주제로 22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의 주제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, 요한복음 21장입니다. 17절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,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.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. 예, 한 절 읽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을 물어보셨습니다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첫 번째는 예수님이 물어봤을 때 정말 베드로의 마음속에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바로. 또 두 번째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고 또 물으시니까 주여 그러하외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. 첫 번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니까 그때 이제 베드로 마음속에 근심이 올라오기 시작한 겁니다. 첫 번째 대답했을 때는 자신의 의지도 있고 확고함도 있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향한 남다른 사랑을 가지고 있다고 자기가 확신했기 때문에 대답할 수 있었는데, 두 번째까지도 내가 아니면 누가 주님을 믿겠나, 다른 제자들과 달라 어떤 그런 마음이 있어서 급하게 대답할 수 있었겠지만, 세 번째 예수님께서 물어보실 때는 자기가 한 일이 떠오른 겁니다. 자기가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던 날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첫 번째도 부인하고 두 번째도 부인하고 세 번째는 크게 저주하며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에 대해서 여러분들 다도 아실 겁니다. 그렇게 마음속에서 자신이 했던 일들이 떠오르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근심이 되는 거예요. 내가 과연 예수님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? 내가 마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? 내가 어떻게 성도라고 말할 수 있고 내가 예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을까? 내 모습을 보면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고 세상의 것도 좋아하고 감정에 휩쓸림도 쉽게 받고 화도 잘 내고 십계명은커녕 무엇 하나 성경도 잘 못 읽고 기도도 잘 못하고 나를 보면 너무 근심할 거리가 많은 거예요. 내가 어찌 감히 예수님을 사랑한다 말할 수 있을까? 내가 앞에서는, 사람들 앞에서는 하하호호 웃으면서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, 나를 가리울 수는 있지만, 정말 많은 포장지로 나를 가리우고 숨기우고 살 수는 있지만, 내가 어찌 예수님 앞에서, 하나님 앞에서 나를 감추을 수가 있겠나. 그런 마음이 들어지는 거예요. 사람을 속이는 건 쉽지요. 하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. 괜찮아요 하면서도 속에서는 어떻습니까? 아유, 서운하다. 괜찮습니다 하면서 어떻습니까? 속으로는 아, 내가 좀 한 걸 알아줬으면 좋겠다. 내가 이렇게 했는데 아직은 내가 사과받을 타이밍이 아닌가? 내가 아직은 고맙다는 말을 들을 타이밍이 아닌가? 아, 그래, 좀 바쁘신가 보다. 또 나중에 해주겠지. 계속해서 나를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나를 내세우고 싶고 나에게 복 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을 찬양하기보단 내가 했어, 내가 잘했어, 내가 했다고, 내가 이루어냈어, 내가 그 어려운 걸 해냈어, 나를 높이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죠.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예, 주님. 내가 주님을 사랑하지요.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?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주여, 그여 하외다. 내가 주를 사랑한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. 시몬아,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? 세 번째 물으시니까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, 모든 것을 아시오매. 정말 그 글에 많은 의미가 들어있다 마음이 들어져요. 주님, 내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지 않습니까?
내가 막 예수님 잡혀가는 그날 막 칼을 꺼내서 그 관원의 귀를 잘라내고 예수님께서 하지 마라 하고 제가 막 따라가고 예수님을 전파하고 사람들에게서 구하고자 노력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버리고 따랐지 않습니까? 처음에는 그렇게 자기가 잘한 것들을 마음에 들고 이야기했겠죠. 하지만 세 번째 물음에서는 그렇게 대답할 수 없는 거예요. 베드로가 자기를 믿고 자기를 신뢰하고 자기의 노력으로 예수님 따랐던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 명백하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봤기 때문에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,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? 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거. 주님 말씀대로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그 말씀처럼 저는 주님을 따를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저는 주님을 섬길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저는 주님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전 그럴 수 없습니다. 그럴 수 없는 사람입니다. 내 의지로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. 내 노력으로는 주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줄을, 주님이 내 모든 죄를 담당하신 줄을, 주님이 속죄 제물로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의를, 하나님의 뜻을 다 이뤄내신 줄, 그게 주님의 진정한 사랑이신 줄을, 주님이 얼마나 저의 이 더러운 죄까지, 나의 이 더러운 이 모든 추악함까지도 다 담당하신 줄을 내가 아나이다. 주님이 진정 나를 사랑하신 줄 아나이다 라고 대답하는 거죠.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. 요한복음 15장에 그런 말씀이 있죠. 내가 무릇 내게 붙어있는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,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. 요한복음 15장 2절 말씀인데요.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. 하나님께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고자 하는 여러분들에게 깨끗하게 하실 줄, 주님이 여러분 삶을 담당하시고 아름답게 하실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. 내 양을 먹이라.
그래, 네 의지로 나를 따르려 했지만 네 의지로는 나를 따를 수 없어. 하지만 네가 내 양을 먹이는 동안에는, 너가 열매를 맺는 동안에는 내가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를 깨끗하게 하시느니라. 아멘. 복음을 전하는 이 순간, 이 시간, 이 삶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깨끗게 하실 줄 믿습니다. 나에게서 돌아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질 때 내 생각과 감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믿음 시작할 때, 그때 주님이 우리의 삶을 깨끗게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부족하고 긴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